자, 일동제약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황프로입니다. 다들 주말 잘 보내고 계신가요? 우리 일동이가 어제 이제 금요일날 블랙 프라이데이 수준으로 우리나라 증시가 빠졌습니다. 그러면서 17,950원, 마이너스 6% 하락이 나왔고 거래대금 289억 원 발생했습니다. 어제 우리나라 증시 상황을 보게 되면은 이 정도 빠진 게 좀 개인적으로 선방을 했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 이유가 있겠죠. 일동이의 어제 움직임 그리고 이 지지선에서의 걸쳐 있는 상황에서 마무리가 된 만큼 8월 달에는 여러분들이 조금은 대비를 하셔야 되는데 어떤 대비를 해야 되느냐, 이 쏟아지는 임상 데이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긍정적인 데이터가 나오기를 기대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일단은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우리의 메인 산업인 이 경구용 비만 치료제, 이것이 노보노디스크와의 연구개발을 같이 하고 있죠. 이거의 3상 결과가 나오거든요. 이게 나온다면은 뭐 시판까지는 그냥 프리 패스라고 보시면 되고, 두 번째 소식은 바로 이거예요. 여러분 혹시 지금 코로나19와 관련돼 가지고 다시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거 알고 계세요? 원래 일동제약이 시오노기 제약과의 파트너십이 상당히 유명한 회사였습니다. 코로나 치료제가 공동개발 연구를 했는데 이것도 3상 발표에 대한 논문이 오늘 나왔습니다. 이 내용인데 이거 같이 보면서 아주 중요한 얘기니까 여러분들 집중해서 오늘 영상 끝까지 들어주시기 바랄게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본 내용 시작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clears throat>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 끝까지 보셔가지고 종목 하나 챙겨갔으면 좋은데, 제가 여러분들 우주항공과 관련돼가지고 상한가 간 종목 오늘 두 개가 있었죠. 금요일날. 요 두 종목에 대해서 후속주 제가 준비해놨으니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얘도 상한가 아주 유력합니다. 자, 봅시다. 일단 우리나라 증시가 이렇게 빠진 이유는 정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는데, 뭐 다들 잘 아시겠지만은 관세에 대한 얘기, 뭐 세법 개정 이에 대한 얘기도 제가 소통방에다가 포스팅했고 어떻게 대응하면 좋은지 이에 대한 내용 드렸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정말 여러 가지 악재가 겹쳐가지고 이렇게 하락이 나왔다라고 보면 돼요. 일동제약이 문제가 있다는 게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잘 보세요. 차트 분석을 좀 하자 보면은 일동제약이 지금 걸쳐 있는 위치가 어디입니까, 여러분들? 이 노란색 선이 있죠. 이게 여러분들 몇 일선이에요? 20일선이란 말입니다. 20일선. 20일 이동평균선은 제가 항상 뭐라 불러요? 생명선. 그러니까 얘가 단기적인 추세가 어떻게 흘러가는지가 중요합니다. 당연히 그러면은 21선 위에서 놀고 있으면은 상승 추세가 유지 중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근데 지금 어떻게 돼요? 상승 추세가 21선 아래에 있으니까 꺾여가는 추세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얘가 어디까지 하락을 한 후에 이런 식으로 반등이 나올 것이냐에 대해서 가이던스가 있어야만 여러분들이 방향성을 잘 잡고 대응을 할 수 있겠죠. 왜 그러냐? 지금 고점 대비해서 마이너스 26.43% 하락을 했기 때문에 여기선 여러분들이 잘 대응을 한다면은 이런 폭발적인 반등이 나올 때 충분히 수익으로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걸 잘 알고 가셔야 되는데, 일단은 시장에서 지난번에 전환사채 물량이었던 DB증권의 물량은 이미 시장에서 다 받아줘서 소멸된 걸로 확인이 됐죠. 실제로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동부증권에서 145억가량 빠져나간 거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에 대한 잠재적인 리스크는 이미 끝났다. 그러니까 이런 걸 overhang이라고 합니다. 보통 overhang 물량은 끝났고, 지금 중요한 건 아까 말씀드렸던 이 호재 두 가지, 8월달 발표될 두 가지의 호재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노보노디스크랑 일라이 릴리. 요건데 <clears throat> 자, 논문 보여드리면 이거예요. 시오노기 Initiate to New Drug Application Submission for Ensitrelvir for Post-Exposure Prophylaxis with the U.S. Food and Drug Administrator 라고 이제 나왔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시오노기 제약이 미국의 식품의약국의 노출 후 예방을 위한 엔시트렐비르 신약을 신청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일본의 오사카에서 이제 발표가 된 이제 시오노기 제약이 미국의 어디에요? 식품의약청 Food and Drug라고 되어 있죠. 여기 FDA의 임상 경구용 항바이러스의 엔시트렐비르가 이름입니다. generic명은 엔시트렐비르 푸마르산이라고 적혀 있네요. 아무튼 중요한 거는 이 신약 허가에 대한 신청을 순차적으로 제출한다. 그래서 COVID-19의 진행을 막는 글로벌 3상 진행이 긍정적인 결과를 바탕으로 진행이 된다라고 얘기가 나왔습니다. 지금 최근에 들어가지고 우리나라 증시에도 영향을 끼치고 있는 게 코로나 관련된 종목들이 종종 이제 뜨고 있죠. 그러면서 이에 대한 기대감이 한창 올라가고 있는 와중에 증시가 개별적인 이슈 이렇게 빠졌습니다. 우리나라도 개별적인 이슈가 좀 있어가지고 증시가 좀 하락이 나왔는데, 전 여기서 여러분들 크게 막 꽝 하고 이제 증시가 완전 바닥으로 가진 않을 거라고 보고 있어요. 일단 왜 이렇게 지금 증시가 빠졌냐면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요 트럼프랑 파월 요 아저씨들이 둘이서 지금 막 치고받고 싸우고 있. 왜 그러냐? 지금 요 트럼프는 파월이라는 사람한테 미국의 금리를 낮춰라라고 계속해서 압박을 하고 있어요. 금리가 낮춰지게 되면은 미국 국가 채권의 수요가 증가합니다. 이거에 대해서는 너무 얘기가 기니까 그냥 아 그렇구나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결국에는 트럼프가 원하는 대로 방향성을 흘러갈 건데 이 과정에서 증시의 움직임이 좀 나오고 있는 거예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어제 미국 증시 상황을 봤을 때 다 빨갛죠. 어떤 아마존이라는 종목 우리 다들 아실 거예요. 아마존 모르시는 분은 없으니까. 아마존이 마이너스 8% 빠진 날입니다. 그러니까 엄청 이제 빠진 거고, 역사적으로 보았을 때, 자 이게 봤을 때 2023년, 2024년, 2025년 위치를 돼 있는데 2025년 현재 증시가 이렇게 갖고 있죠. 이렇게 다시 반등할 가능성이 훨씬 더 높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여기 포스팅 보세요. 미국의 고용 쇼크, 7월 고용 예상 크게 밑돈 7만 3천 명에 그쳐. 그러니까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미국의 실업률이 좀 늘어났다라는 소리가 되거든요. 지금 트럼프는 계속해서 미국의 중산층을 만들기 위해서 여러 가지 정책들을 많이 펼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에 대한 반동이 나와주고 있는 건데, <clears throat> 아까 가장 큰 이유가 요거였잖아요. 트럼프 파월의 불만 표출, 해임 가능성인 선긋기 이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트럼프는 지금 뭘 원한다고요? 금리 인하. 여러분은 금리가 뭐예요? 돈의 가치죠. 돈의 가치를 떨고 달라라는 거예요. 그럼 돈 대신에 투자할 수 있는 투자처가 뭐야? 미국 채죠. 미국 국가 채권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로 자금이 지금 다 빨려가고 있는 그 과정 중에 하나예요. 이게 원래 돈의 사이클이라는 게 이런 식으로 너울너울너울 치는 거잖아요. 지금 그 과정에 있는 겁니다. 증시가 지금 미국이라는 나라가 지금 고점에서 이렇게 꽝 빠지니까 뭔가 이제 난리가 난 것처럼 대내적으로 표현을 하고 있는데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이것도 결국에는 이렇게 보면은 그냥 월봉으로 돌려보면은 그냥 아주 작은 파동 중에 하나라는 거. 이례적으로 있는 그런 이벤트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어떻게 하면 돼요? 이 일동제약 요거 그냥 들고 가면 됩니다. 왜? 일동제약도 월봉으로 봤을 때 그냥 가만히 있는 거예요. 지금 근데 중요한 거는 우리 주주님들이 단기적으로 이렇게 급락이 나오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아, 이거 어떡하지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사실 이제 8월 2일이에요, 여러분들. 8월 2일. 그러니까 이제 월이 바뀌면서 뭔가 이제 새로운 마음가짐도 가질 만한 그런 타이밍인 건 맞는데, 임상에 대한 데이터는 애초에 제가 지난번 영상부터 8월 말에 나옵니다. 근데 8월 말에 두 가지가 나온다고요. 코로나19 그리고 비만치료제, GLP-1, 경구용 이 두 가지에 대한 데이터가 8월 말에 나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시간적인 텀이 꽤 많은 상황에서 여러분들 적어도 여러분들은 8월 말까지는 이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대해서 결과를 봐야 돼요. 그러면 알겠어, 황프로야. 그러면은 내가 물타기를 진행을 하거나 혹은 여기서 비중을 좀 늘리거나 혹은 줄여야 될 타이밍을 잡아줘라 라고 하시는 분들이 간혹가다 계셔가지고 그걸 좀 잡아드리면은 여러분 손절도 의미가 있는 손절이어야 손절이지 아니면 그냥 말짱 꽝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잡아야 되냐면 사실 손절은 늦었어요. 손절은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제가 항상 말하잖아요. 이런 식으로 1, 2, 3, 4, 5거래일 미친 듯이 이제 음봉 박으면서 급락 나오는 경우에는 뭐라고요? 100% 개미털기라고. 일동제약이라는 종목 자체가 개인 투자자가 많은 비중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거 100% 개인 투자자들이 패닉 셀 나간 거 맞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 와서 손절 친다고요? 아니에요. 이거 26%인데 복구하려면 여러분들 40% 이상 먹어야 된다니까요. 이거 가능하겠냐고. 안 된다. 지금 여러분들 여기서 뭐예요? 물타기를 해야 되는데 저점이 어디냐를 찾는 것도 좀 어려운 거예요. 왜? 지금 지지라고 받을 수 있는 자리가 지금 이탈을 했잖아요. 여기 21선. 여기를 이탈하게 되면서 21선의 평균치 아득히 넘었습니다. 2만원대 위에 있는데 그러면 다음번인 61선에서 받으면 되냐? 이것도 쉽지 않을 거예요. 61선까지 밀리게 되면은 완전 추세 이탈이라서 60일 전에 이 이슈가 떴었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면 돼요. 60일 전에. 그러면 얼추 3달 전이잖아요. 3달 전에 일동제약이라는 기업이 언론에 노출이 된 재료 있잖아요. 비만 치료에 대한 재료가 노출이 되는지를 곰곰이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아니라는. 세력들도 이때는 매집을 못한 시기입니다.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우리는 지금 세력들의 평단가는 여기라고 그냥 보고 가셔야 돼요. 얘네들이 여기까지 뺄까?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럼 본인들도 손해고 여기까지 밀리게 되면은 심리적으로 사람들이 이까지 밀리는 거잖아요. 이 과정을 겪고 나서 도착하는 게 여기 구간이잖아요. 그러면 이게 완전 추세가 죽어가지고 얼마를 써야 본인들도 익절을 나갈지 감이 안 잡히는 그런 수준까지 절대 거기까지 밀릴 일이 없고, 이 정도 선, 그러니까 16,000원 선까지는 여러분들 열고 봐야 돼요. 16,000원 선까지 밀리게 되면은 여기서부터는 큰 각오를 해야 된다. 어차피 61선에서는 반등이 기술적으로 나오겠지만은 조금 나오고 다시 한 번 더 하락을 할 가능성이 높으니 아시겠죠? 그래서 이 기간 동안은 그런 여러분들이 기다리셔야 된다. 근데 기다리는 동안에 제가 <clears throat> 여기 보이세요? HVM 요 종목이 상한가 같죠? 상한가. 지금 제가 보유 중인 건데 요거 제가 이 HVM이라는 종목 자체를 소통방에서도 브리핑을 해드렸어요. 그래서 이러한 단기적으로 금요일날 그렇게 장이 힘들었는데도 상한가 한 종목이 분명하게 나왔죠? 이런 종목 잡는 방법 이어서 설명 좀 드려볼게요. 일진전기에 대해서 제가 브리핑 드렸는데 오늘 갑자기 급등했을 때 준 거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은 여기 보시면은 과대낙폭 매수 언급이라고 제가 기재를 해놨죠. 실제로 그랬는지 확인해 봅시다. 일진전기 언제로 넘어갔어요? 7월 18일 추매가 날카롭게 섰다 하면서 그때 캡처했을 당시가 얼마입니까? 37,700원 선이었습니다. 저는 기존에 이 종목에 대해서 상당히 좋게 봤던 기업이기도 하고 오늘 한번 볼까요? 일진전기 장중에 44,400원까지 갔었죠. 지금 그러면 수익률 얼마입니까? 바닥 대비 쭉 이어보면은 얼마예요? 플러스 26.3% 수익 구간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종목을 제가 알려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막 하루에 막 이런 식으로 막 급등하는 종목들 굳이 그런 거 할 필요 없다. 주도주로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는 게 현재 시장이다라는 겁니다. 이것만 드렸냐? 아니다. 제 방에서는 대박 종목이 하나 나왔죠. 한화비전. 한화비전 같은 경우에 제가 말씀드렸던 타이밍이 언제예요? 한화비전이 바닥 대비해서 지금 124% 제가 언급했던 시기 대비했을 때 엄청나게 주가가 올랐습니다. 실제로 이런 식으로 말씀드렸고 확인해 볼까요? 자, 이게 언제예요? 보이시죠? 1월 21일. 자, 그리고 올해 엄청난 상승을 했던 APR 같은 경우에도 제가 언제 말씀드렸냐? 이 친구 바닥 대비 지금 얼마나 올랐습니까? 거의 280% 올란 종목인데 제가 APR 언제 말씀드렸냐? 보이시죠? 2월 11일부터 3월 달부터 계속 강조했던 종목이에요. 이때 당시 APR 얼마예요? 65,000원이죠? 그럼 얼마예요, 이때가? 이 구간이라는 거죠. 이때만 샀으면 여러분들 얼마예요? 플러스 200%가 넘는 수익을 가져가 드린다는 거. 그래서 이러한 종목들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010-4438-5734 여기로 대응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종목 문자로도 보내드리고 있고 소통방 참가 원하시는 분들은 소통방도 같이 입장을 해드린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야금야금 벌어갔을 때 이런 결과값이 나오게 되는데 중요한 게 뭐예요, 여러분들? 9%, 5%, 5%, 2% 이런 수익이 모여서 큰 수익이 된다는 겁니다. 물론 잘 되는 날은 13%, 19% 이렇게 가져가는 날도 분명히 있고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예요? 승률이다. 승률. 그래서 함께 하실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대응이라 남겨주시면 되시고 중요한 게 여러분들 뭐예요? 이기는 싸움만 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게 왜 중요한 포인트냐? 저는 여러분들이 복리의 마법이라는 걸 좀 실제로 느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100만 원으로 하루에 20거래일 동안 한 달 돌려서 2%만 노린다고 가정하게 되면 여러분들 얼마가 될 것 같아요? 뭐 별로 안 될 것 같죠? 실제로 계산을 해보게 되면은 어떻게 돼요? 48만 5,947원이라는 수익이 나옵니다. 최종 금액은 148만 5,947원이 될 거고, 근데 이게 퍼센테이지로 얼마예요? 48%의 최종 수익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루에 꾸준하게 2%만 먹자라는 마인드만 가져가도 실제로 여러분들 계좌는 다이나믹하게 변할 거라는 거예요. 이걸 조금 더 여러분들 와닿을 게 1,000만 원으로 한다고 가정을 해볼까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1,400만 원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달 만에 여러분들의 월급을 한 번 더 월급을 메이킹 알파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는 제가 이미 그간에 통방을 통해서 계속 알려드렸고 6월달 결산만 하더라도 이렇게 됩니다. 7월달도 여러분들 얼마 남지 않았지만은 여러분도 충분히 이렇게 할 수 있고 8월달도 저는 계속해서 달려갈 거예요. 이미 포트는 구성했어요. 그래서 영상 보시면서 바로 연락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위에 있는 번호 보이죠? 010-4438-5734 좀 더 크게 써드릴게요. 010-4438-5734 여기로 대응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핸드폰으로 보시는 분들은 지금 여기서 잠깐 화면 멈춰주신 다음에 문자 보내고 시청 이어가시면 될 것 같고, 컴퓨터로 보시는 분들은 더보기란에 소통방 입장하는 방법 제가 기재해놨으니까 더보기란 보셔가지고 신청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그래서 통방 입장하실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저한테는 입장 요청이라고 이렇게 떠요. 그래서 눌러보면은 여러분들이 구독자인지 제가 확인하는 과정이 필요하니까 구독자인 거 확인하면 제가 입장 받아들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신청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가끔가다 그러신 분들 계십니다. 황프로님, 저는 장중에 대응이 좀 어려운 사람이기 때문에 아까 말씀하신 황금주, 뭐 아까 보여드렸던 한화비전이라든지, 한화비전 수익률 얼마였죠? 124%였죠. 그리고 APR 얼마였죠? APR은 플러스 240% 나왔죠. 그래서 제가 드리고 있는 황금주들은 보통 얼마예요? 수익률이 세 자릿대입니다. 바닥에서 잡기 때문에 이런 수익률을 낼 수 있었는데 제가 여기까지 시청하신 여러분들한테는 황금주 하나 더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종목에 대한 브리핑도 바로 이어서 좀 해드릴게요.
자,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트럼프의 국방정책이 변경이 되면서 여러 가지 방산기업들이 연일 폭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나 가장 주목할 수 있는 포인트는 바로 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바닥 대비, 그러니까 10만원도 안 되던 가격에서 현재 88만 6천원, 그러니까 최저점 대비했을 때는 바닥 대비 1000%, 10배거를 달성을 했습니다. 무려 1030%라는 엄청난 상승률을 보여줬는데 10배 폭등한 수준이죠. 추가적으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외에도 비싸서 못 사는 이른바 황제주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현대로템이 그의 두 번째 주인데요. 현대로템은 바닥 대비해서 359.34% 폭등이 나왔습니다. 이러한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바닥권에서 잡아가셨다면 얼마나 주식을 편하게 하실까요? 그런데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이 내용을 왜 전달하느냐? 이러한 종목 제2의 현대로템, 제2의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제가 발굴을 했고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을 소개해드리려고 준비를 해봤다라는 겁니다. 최근에 엄청난 핫 이슈였죠. 이란과 이스라엘이 전쟁을 했죠. 그러면서 이제 투자 판도가 상당히 많이 바뀌었습니다. 이 B2 스텔스 폭격기가 이란의 지하 엄청 깊은 곳에 있는 핵시설을 동시 타격하는 사건이 발생을 했죠. 그러면서 전 세계가 미국의 강력한 파워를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그러면서 트럼프가 콕 집어서 선정한 이 투자 섹터에 전 세계의 투자 거물들이 앞다퉈서 투자를 하기 시작했는데요. 그 섹터가 바로 우주항공입니다. 미국이 예전부터 천문학적인 금액을 투자했던 이 우주항공이 이제는 실제 시세로 이어지고 있는 건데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어떻게 미국은 지하 벙커에 숨어있는 이 이란의 핵시설들을 정밀 타격이 가능을 했을까요? 투자자들은 여기에 주목을 했다라는 거예요. 바로 우주에서 인공위성으로 모든 걸 감시 중이었다라는 결론에 도달을 했어요. 그런데 인공위성을 띄운 국가들은 정말 많습니다. 중국도 많고 러시아도, 그리고 그 외에 유럽 국가들도 인공위성을 띄우는데 유독 왜 미국만 현재 우주항공에서 두각을 보이고 있는 걸까요? 그건 바로 비용이 엄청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투자 포인트가 나옵니다. 집중해주세요. 자, 쉽게 설명을 해서 여러분 1kg을 우주로 쏘아 올릴 때 비용이 얼마나 드시는지 아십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이 생수병 하나가 500ml인데 이게 두 병이 되면 1kg가 되겠죠? 이거를 우주로 우리가 쏘아 올린다 라고 가정하게 되면은 비용이 약 2천만 원이 듭니다. 쉽게 생각해서 여러분들이 생수 두 병을 시켰는데 배송비가 2천만 원이 되면은 쉽게 시킬 수가 있겠습니까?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직 미국만이 가능했는데 여기서 투자 포인트가 나왔다라는 거죠. 어떻게 미국은 수많은 경쟁 국가들을 모두 다 제치고 미국만 홀로 독자적으로 성공할 수 있었을까요? 그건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은 스페이스X, 그러니까 일론 머스크가 CEO로 있는 스페이스X는 로켓을 재활용하는 기술을 사용을 해서 비용 절감을 약 78%나 가능하게 성과를 냈습니다. 그러면은 전 세계에 투자할 수 있는 모든 자금들이 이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X, 그리고 또 한 기업이 있는데 아마존, 여러분들 다들 아실 거예요. 이 제프 베조스가 CEO로 있는 블루 오리진, 이 두 가지 기업만 전 세계에서 유일무이하게 로켓 추진체를 재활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 두 기업에 투자하면 되겠죠? 아쉽지만은 일반인들은 투자가 불가합니다. 왜? 비상장 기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들어서 이 기업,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려는 이 기업이 주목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왜 그러냐? 앞서 설명드린 이 두 가지 기업의 공통점은 바로 저궤도 위성을 쏘아 올린다라는 공통점이 있고 그 추진체를 다시 한번 재활용할 수 있는 기술력을 갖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궁금증이 생기실 거예요. 도대체 저궤도 위성이 무엇이냐?
자, 저궤도 위성은 그림에서 보듯 250부터 2000km까지, 그러니까 지구와의 물리적인 거리가 상당히 가까운 위성들을 저궤도 위성이라고 합니다. 요즘 날에는 AI, 자율주행, 그리고 스타링크를 통해서 이러한 저궤도 위성 시장 자체가 엄청나게 성장을 하고 있는데 이 시장의 규모가 무려 측정 불가입니다. 왜 그럴까요? 과거에는 없던 투자처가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 엔비디아가 전 세계 시가총액 1위를 할 수 있었던 것도 과거에는 없던 AI발 엄청난 투자 수요가 일어났기 때문이죠. 제2의 AI 붐 그 이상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 우주항공 분야는요, 워렌 버핏의 마지막 투자처로 유명세를 펼쳤습니다. 여러분 누구나 다 알 이 워렌 버핏, 워렌 버핏 최종 수익률 여러분들 얼마인지 아십니까? 무려 550만 퍼센트. 정말 말도 안 되는 수죠. 그런 워렌 버핏이 투자하는 이 마지막 투자처, 바로 이 우주항공의 이 기업이었습니다. 이러한 내용들이 언론에 보도가 되기 시작하니까 이 기업에 대해서 외국 언론에서 극찬하는 내용, 대한민국의 이 기업이 앞으로 우주 추진체 시장, 그러니까 우주항공 분야에서 엄청난 성장을 할 것이다. 그러다 보니까 외국의 헤지펀드가 약 20조 원 규모의 펀드를 결성해서 투자를 하려는 그러한 시도와 그리고 합병에 대해서, 여러분들 외국계 기업이 합병을 한다 라고 하게 되면 엄청나게 주가 폭등한 거 기억나시고, 심지어 최근에는 레인보우 로보틱스, 삼성전자가 합병을 했죠. 어떻게 됐습니까? 10배 날라갔죠. 자, 해당 기업의 차트입니다. 완벽하게 정배열, 이동평균선이 아름답다라고 표현할 정도로 상당히 안정적으로 주가가 올라가고, 그런데 더 대박인 거는 이 기업의 매매 동향이다 라는 겁니다. 자, 보시다시피 매매 동향이 개인만 팔고 있고 외국인 기관, 보험, 투신, 기타금융, 은행, 연기금, 사모펀드 이 모든 세력들이 현재 뭡니까? 전부 다 빨간불을 켜고 순매수를 이어가고 있다는 거. 이미 세력들은 이 종목의 매집이 시작됐다라는 거. 자, 그래서 제가 제2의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제2의 현대로템, 제2의 두산에너빌리티가 될 수 있는 이 기업. 자, 보시다시피 머스크의 스페이스X 그리고 아마존의 블루오리진이 뭡니까? 경쟁 상대다. 창사 이래 최대 분기 실적을 전망을 하고 있고 저궤도 위성 추진체를 초경량으로, 그러니까 무게가 가벼우면 가벼울수록 어떻게 됩니까? 비용이 상당히 절감이 되는데 이러한 초경량 핵심 기술을 보유하고 있고 저궤도 위성의 핵심 필수인 이것을 어떻게 독점적으로 생산을 하고 있고 판매 중이다. 이미 언론에서 주목을 하고 있고 2025년 우주항공 경쟁 패권의 핵심 기업으로 선정이 되었고 국내 주요 고객사는 한국항공우주, 국방과학연구소 그리고 일본의 MBCO가 이렇게 자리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분들이 이 종목 하나만 있으면 충분히 여러분들 수익을 다 채워줄 거라고 보고 있는데, 매매 자신 있는 분들, 그러니까 이 종목의 이 기업의 이름만 궁금하신 분들 여기 위에 010-4438-5734로 문자로 기회라고 보내주시면 되시는데요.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 여러분들 제가 여기 뭐라고 써놨어요? 단돈 몇천 원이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저한테 문자를 빨리 보내셔가지고 3,000원대 잡으시면은 저는 10,000원 전에 뒤도 안 돌아보고 매도를 할 겁니다. 그러니까 3,000원에 잡으신 분들은 3배 가까운 수익, 4,000원에 잡으신 분들은 어떻게 됩니까? 2.5배, 5,000원에 잡으신 분들은 2배. 그러니까 최대한 빨리 연락을 하시면은 여러분들 충분히 더 수익이 커지게 되겠죠. 그래서 매매에 자신 있는 분들은 기업 이름만 알고 가면 되나 욕심 부리지 마십시오. 시장 상황이라는 건 항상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예상했던 것과 다르게 흘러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10,000원 전에 저는 뒤도 안 돌아보고 매도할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추가적인 종목 제가 나오면 또 드리면 되는 거기 때문에 뭐라고요? 넌 몇천 원에 폭발하기 직전의 기업이다라는 겁니다. 왜 그러냐? 자, 여기 좌측의 차트를 한번 보세요. 제가 이 종목에 정말 재밌는 포인트를 찾아내는데 여기 보이시죠? 동그라미 친 부분을 주목해주세요. 대량의 거래가 발생하고 난 이후에 어떻게 됩니까? 주가가 2배 이상 상승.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됩니까? 계단식으로 하락을 일부러 유발시킨다. 그리고 또 어떻게 돼요? 또다시 대량의 거래가 발생하고 나서 주가가 2배 폭등한다. 이러한 패턴이 계속해서 반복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러한 차트를 누가 그리고 있나 찾아보니까 바로 누구야? 외국인과 기관이었다라는 겁니다. 이 친구들은 여러분들 주식시장에서 어떻습니까? 정보가 일반 개인 투자자보다 한참 앞서 있죠. 의도적으로 주가를 누른다라는 겁니다. 왜? 흔히 말해서 개미털기를 하고 있는 종목이다. 왜 그러냐? 여러분 보이십시오. 트럼프 그리고 일론 머스크가 인정한 차세대 먹거리, 바로 이 우주항공의 핵심 소재를 개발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워렌 버핏의 마지막 투자로도 유명한 바로 그 기업이다. 독점적 지위로 뭐예요? 외국계 기업의 합병! 이 합병이 유명하다. 그런데 이 종목이 얼마예요? 단돈 몇천 원이다. 그래서 이 기업의 이름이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010-4438-5734 여기로 문자로 기회, 문자로 기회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여러분한테 이 종목에 대한 브리핑과 대응 방법까지 같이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010-4438-5734로 문자 기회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